자, 오문범의 오늘의 늬우스 쫌 뉴스부터 살펴드리겠습니다. 부산YMCA 오문범 사무총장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첫 소식은 의대 증원 관련 소식입니다. 요즘 의대 증원 소식과 함께 모처럼 여야 모두 환영 입장을 밝히면서 좀 이례적이었는데, 다만 의사협회 등에서는 지난 2020년 때보다 더 강력한 반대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소식 전해주실까요?
예, 요즘 가장 핫한 뉴스가 아마 의대 증원을 하는 뉴스가 아닐까 싶은데요.
예.
현재 의사 정원은 3,058명입니다. 2000년 이제 의약분업 당시에 합의 결과로 의대 정원을 줄이기로 했던 인원이 계속 지금 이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네.
당시에는 이제 3,507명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6년 동안 점차 줄여서 현재의 3,058명으로 유지가 되고 있는데, 중요한 건 당시와 지금의 상황이 굉장히 다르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예.
90년대만 하더라도 우리나라의 이제 의사 공급이 좀 과잉이다, 이런 통계 자료가 굉장히 많이 있었던 부분들이 있었는데요.
음.
근데 지금은 이제 OECD 국가 중 그 국민 뭐 10만 명당 뭐 이렇게 보면 멕시코와 더불어서 가장 낮은 수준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통계가 있고, 특히 지방이라든지 이제 필수 진료 과목 등에서의 의사 부족 현상 이런 부분들도 심각하고, 특히 지방은 더하지 않습니까?
음.
그러다 보니까 이 정부에서 이제 의대 증원에 대한 카드를 지금 이제 꺼내 들은 거고, 반대로 의협 등에서는 이제 의사 수 문제가 아니다.
네.
의사 수는 적지 않다.
음.
의료 수가, 오히려 진료 과목별 수가 문제가 더 심각한 거다.
네네.
이런 걸 조정을 해서 배분을 해야지 의사 수를 늘린다고 해결되진 않는다. 이렇게 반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이게 진짜 오랜 시간 동안 논의가 진행돼 오고 있었는데 특히 코로나19 팬데믹 이후에 의대 정원 조정 논의가 다시 불이 붙었습니다. 근데 당시에도 논란이 굉장히 많았지요?
지난 정부 문재인 정부 때 사실 이제 코로나19가 터지면서 뭐 감염내과는 말할 것도 없고요.
네.
이제 의사 수의 부족 현상들, 또 여러 가지 이제 조사 결과들이 나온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의대 증원을 하겠다라고 하는 계획을 이제 발표를 했었는데, 그게 이제 2020년도였습니다.
네네.
근데 이제 정부에서는 이제 중증이라든지 필수 진료 과목 의사 양성 계획도 발표를 했고, 또 공공의대를 만드는 것, 또 기타 이제 의대를 더 신설하겠다 해서 2022년부터 10년간 총 4,000명의 정원을 늘리겠다는 계획을 발표한 바가 있었죠.
음.
근데 이제 코로나19 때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감염내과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관심을 많이 받지 않았습니까? 근데 감염내과 전문의가 보니까요, 우리나라 전문의 10만 명 중에 277명에 불과한 수준이라는 겁니다.
음.
여기에다가 특히 이제 어린이들을 치료하는 소아외과 전문의는 전국에 50명이 채 되지 않는다고 하니까
음. 네네.
네.
이게 이제 진료 과목별로의 편차가 너무 심하다 이제 볼 수 있는 거고요.
음.
이런 이유로 이제 의대 증원을 이제 추진을 했는데, 당장 의협은 물론이고 이제 당시 의대생 전공의 아마 기억들 하실 겁니다. 그래서 엄청난 반대 파업 뭐 이런 일들이 되었고, 결국 뭐 팬데믹 상황에서 단 한 명의 의사도 필요했던 상황이니까 정부가 결국 이제 포기를 할 수밖에 없었고요.
네.
엔데믹이 되면 대신 이제 그 논의하기로 구사의정 합의라는 걸 했었는데, 물론 지금도 이 합의에 따라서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만 이 증원 수에 대한 편차가 너무 심하다. 그러니까 우리 지금 현 정부는 4,000명 정도인데 의협에서는 한 350명 그
네.
네.
정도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의대 증원 관련해서는 모처럼 여야가 한 목소리를 내고 있고 모두 환영 입장을 밝히고 있는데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 보면 좀 차이는 있는 것 같아요.
네네. 차이 정도가 아니고요. 뭐 이게 굉장히 <laughs> 어쨌든 입장이 명확하게 좀 갈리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예. 예, 예.
또 뭐 의사 관련된 단체들 마찬가지고요. 어쨌든 정부는 매년 1,000명 정도의 규모로 이제 4년 동안 늘리겠다 이런 계획인데 구체적으로 어떤 방식으로 하겠다. 오늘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여기와 관련돼 있는 발표를 하겠다라고 하는 내용이 나와 있긴 한데요.
음. 네네.
어쨌든 이제 구체적인 내용이 일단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야당의 민주당 같은 경우에도 의대 증원 정책에 대해서 원칙적 동의는 한다.
음.
그렇지만 그 방식에 대해서는 지방의료 인력을 확대한다든지 필수 진료 과목이나 공공의료 확대를 위한 구체적 내용이 같이 나와야만 이제 협의할 수 있다.
음.
이런 내용들을 지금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네네.
또 이 부분은 분명히 좀 짚고 넘어가야 될 상황인 건 분명한데 실제 부산대병원 소아청소년과 전공의 정원이 6명인데요. 이 충원율이 0명에 그쳤다 그러더라고요.
네, 그렇다더라고요.
그래서 2018년도에는 그나마 100%였는데 불과 5년 사이에 지금 제로가 됐다라고 하는 것. 이게 지역 국립대학의 상황이 이 정도라면 다른 지역은 말할 것도 없다
네.
네.
이제 볼 수 있는 거고, 그래서 이제 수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보다 구체적인 진료의료 공백을 막고 또 이제 이후에 어떤 대응책들을 마련해야 되는데 이런 어쨌든 이런 계획들이 같이 좀 포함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의협은 이제 이런 주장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의사 수가 아니라 진료 수가 문제를 계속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수가 조정을 해야 아마 이게 균형이 좀 맞아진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의료 수가 문제는 사실 많은 단체들이나 전문가들도 지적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네네.
그렇죠.
이런 부분도 같이 좀 검토가 돼야 인력의 어떤 쏠림 현상 이런 부분들이 좀 완화되지 않겠나 생각됩니다.
음. 네. 그리고 이제 또 하나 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는 게 의대 정원을 증원하게 되면은 이제 이공계 기피 현상이 더 심해질 거다. 이런 또 걱정도 있지요.
그래서 이제 의협 반대 이런 이슈가 떠오르다 보니까 이제 사실 이공계 문제가 그거 한데 지금도 의대 지원을 위해서 뭐 N수를 막 하지 않습니까?
음. 네.
네네.
이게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사실 이제 의대 쏠림이 큰 상황에서 이 우수한 과학 인재 혹은 뭐 이제 공학 인재들을 육성하는 게 쉽겠냐, 쉽지 않을 거다라고 하는 건 충분히 이제 예측
음.
음.
가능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또 내년 R&D 삭감과 더불어서 이제 그 이공계나 이런 쪽에서의 상실감, 뭐 이제 약간 분노 이런
네.
음.
것들이 지금 올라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여기에서 이제 의대 증원이 현실화된다라고 했을 경우에 솔직히 이제 걱정되는 부분이 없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정부가 이제 의대 증원 숫자에만 자꾸 이렇게 초점을 맞추기보다 앞서 말씀드렸던 그런 지역 의료 인력에 대한 문제라든지 또 이공계나 이런 쪽에 대한 지원 문제 이런 부분들을 같이 균형 있게 대안을 제시해줘야 이게 좀 현실성 있는 그런 대안이 될 수 있을 걸로
네. 음.
네네네.
보이는데 이제 지역에서는 더 큰 문제죠. 지역의 이공계는 아마 더 심각한 아마 어려움을 겪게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음.
그래요. 아, 뭐 의대 증원 소식에 일단은 뭐 그렇게 되나 했는데 챙겨야 될 것들이 정말 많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예.
두 번째 소식, 여름휴가지 만족도 관련 내용입니다. 부산이 조사 시작 이후에 처음으로 1위를 했다고요?
예. 2016년부터 이제 여행 리서치 전문 기관이 매년 여름 휴가 끝나고 나면 9월에 전국에 한 2만 5천 명 정도를 대상으로 이제 조사를 계속 하고 있는데요.
네네.
6월부터 8월까지 국내 여름 휴가를 다녀온 관광객 막 17,000명 정도를 대상으로 조사를 했는데 얼마를 만족했는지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그 지역을 추천할 의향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가지고 총합해서 결과를 발표한 겁니다.
네네.
부산이 2020년도에 이제 처음 4위로 올라섰고 매년 한 단계씩 이렇게 순위를 올려서 올해 처음으로 1위에 올랐다 이런 소식인데요.
네.
항상 1위를 차지했던 제주도가 이제 4위로 떨어지고 부산 다음으로는 강원도, 전라남도가 2위, 3위를 기록했다는 소식입니다.
네네.
네. 그러니까 세부 비교 항목을 보면 부산이 이제 골고루 좋은 평가를 받았는데 특히 여행 자원 5개 항목 모두 3위권 안에 들었다고요?
예, 조사 항목을 보니까요. 이제 쉴거리, 볼거리, 먹거리, 놀거리, 살거리 이렇게 해서 이제 여행 자원 매력도라고 해서 5개 항목을 조사를 하고 또 뭐 편의시설이라든지 물가, 또 안전, 교통과 같은 쾌적도를 이제 5개 항목을 조사를 하게 되는데 부산이 이제 여행 자원 매력도 5개 항목 중에 모두 다 3위 안에 들었다.
예, 예.
그리고 이제 먹거리 항목은 1위를 기록했다.
음. 음.
부산이 먹거리를 <laughs> 이렇게 1위 했다는 게 좀 새롭긴 한데
음. 네네.
네네.
어쨌든 뭐 외부에서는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일단 엑스포 유치와 함께 부산에 대한 이미지 홍보 이게 굉장히 많이 된 부분도 분명히 있어 보이고 주변만 보더라도 요즘 부산 여행을 하고 싶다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음. 네, 맞아요, 맞아요.
예, 부산에 한번 가보고 싶다 이런 분들이 많은데 어쨌든 부산시 차원에서도 이제 엑스포 유치 열기와 함께 그동안 문제가 된 부분들을 어쨌든 하나 둘 해결한 게 이런 좋은 결과를 가져온 게 아닐까.
네네.
어쨌든 관광도시 부산에 대한 이미지를 끌어올리기에는 굉장히 좋은 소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다른 데 가보면 부산이 좋은 데 아는 것 같아요. 예.
아, 맞아요. <laughs>
네네네.
<laughs> 아, 그러니까 뭐 음식 맛있다 해가지고 갔는데,
<laughs>
네.
야, 이 가격이면 부산에서 뭘 먹지.
아, 맞습니다.
음.
그리고 바다, 아, 여기보다는 부산이 좀 이런
요즘. 야, 부산 바다가 낫지.
음음.
약간 이런 느낌이 있어요.
예, 예, 예.
우리나라 여행 1번지 하면 이제 제주도가 가장 큰 각광을 받았는데 이 부산 역시 관광지로서의 명성을 이어가기 위해서 더 많은 노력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
네.
어떻습니까?
이 제주도의 하락의 가장 큰 이유를 보니까 물가입니다. 물가. 높은 물가.
네네네.
아, 진짜 너무 비싸요.
너무 비싸요, 진짜.
예, 비싸도 너무 차라리 일본 간다 이런
<laughs> 너무 비싸요.
<laughs> 네,
얘기가 있을 정도로 물가가
예.
맞습니다.
너무 이제 해서 이게 가장 큰 부분을 차지했고 또 하나 조사 항목이 물가와 더불어서 상도의라는 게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관광객들에게 어떤 태도로 이제
상도의. 아.
네.
대하느냐 이런 부분인데 여기에서 점수가 큰 폭으로 하락을 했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상도의. 아, 요건 약간 정서도
그래서 이제 이게 제주뿐만 아니라 서울도 여기는 이제 좀 그러니까 관광객들이 기본적으로 많이 몰리니까 약간 이제 상인분들의 태도나 이런 부분들에 좀 문제가
네. 네네네.
음.
있었다. 그래서 이제 관광객들은 그 도시가 가지는 뭐 자원이나 이미지, 매력에 빠져서 방문하기도 하지만 또 관광객을 대상으로 한 이 부당한 판매라든지 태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영향을 받는다. 이걸 이번 조사 결과에서 볼 수 있는데 엑스포 유치와 상관없이라도 이제 부산이 지속적으로 국내외 관광객들에게 아주 매력적인 도시가 되기 위해서는 인프라 개선도 중요하겠지만 이 관광객을 대하는 태도 또 친절 이런 소프트한 요소에 대한 교육과 투자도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부분을 좀
네네. 음.
음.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요즘은 유명한 식당이다 해서 부산에서 가면
예.
네네.
아유 불친절하지 않을까 지레 겁먹고 들어갔는데 너무 친절해가지고
네. 예, 맞습니다. 예, 많이
<laughs>
예, 정말 많이 친절하고
달라졌습니다. 예, 예.
예.
진짜 맛있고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이제 찾은 관광지로 이제 1위를 딱 한 이상 휴가철 지금 상인분들도 그렇고 옛날에 또 우리 뭐 재래시장 이런 거 너무 불편하다, 불친절하다 했는데 요즘은 또 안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아 너무
그러시니까
많이 바뀌었습니다.
친절해요. 예.
예.
요렇게 됐을 때 다 좀 우리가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네.
자, 마지막 소식은 부산광역시 의회 관련 소식입니다. 아유 참 소식을 전하기도 민망한데 지난 4월 음주 뒤에 버스를 타고 귀가하다가 고등학생 2명의 신체를 불법 촬영한 혐의로 현직 부산시 의원이 검찰의 기소 의견으로 송치가 되면서 진짜 충격을 줬지요.
네. 사실 이 소식을 듣고 이게 가능한 이야기인가 이런 생각이
네.
그러니까요.
사실 좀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도 성비행과 관련돼 있는 이런 소식이 없진 않았습니다만 요즘 같은 사회 분위기에 현직 시의원이 이런 공공시설이라고 할 수 있는 버스 안에서
네네.
네.
네네.
여고생 2명에 대해서 불법 촬영을 했다. 이게 진짜 <laughs> 현실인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사건 발생은 지난 4월이었습니다.
음.
4월이었고 그러면 그런 내용이 알려지기까지 지금 10월이니까 6개월 동안을 의정활동을 그냥 했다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미 그때 경찰에 뭔가 조사를 받기 시작했을 텐데 그래서 아무리 지방의회가 뭐 이런저런 여러 가지 얘기를 듣고 있습니다만 이런 미성년자를 대상으로 한 이런 범죄 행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사실 미적이면 안 될 것 같아요.
네네.
좀 더 강한 뭔가 내부적으로 이걸 뭘 해결할 수 있는 이게
네.
에휴.
좀 확고한 뭐가 필요하지 이걸 좀 개인의 비리 이런 형태로
예.
음.
모는 건 좀 아닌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특히나 충격적인 건 이 시의원이 교사 출신이더라고요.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리고 이 휴대전화 이게 뭐 포렌식으로 좀 할 거 아닙니까?
네네네.
또 유사한 다른 촬영 사진도 나왔다는 보도도 있었던데 아 결국 송치 후 4일 만에 사퇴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건이 처음 알려지고 이 해당 시의원이 입장을 좀 밝혔어요.
예, 예.
밝혔는데 이제 일단 소속당인 국민의힘에서 이제 탈당계를 제출했다. 그리고 이달이니까 10월 말 정도에 이제 사퇴하겠다. 이런 입장을 밝혔었거든요. 이것도 사실 말이 안 되는 거죠. 이게 송치가 됐고 본인이 또 다 인정을
네.
그러니까
했더라고요.
네네.
하나씩 하나씩 보는 거죠. 예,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요?
네, 그래서 인정을 다 한 상황에서도
네.
예.
이달 말까지 갈 게 뭐 있습니까? 그러니까 여론이 이제 워낙 좋지 못하다 보니까 결국 4일 만에 이제 사퇴서를 의회에 제출을 하게 된 건데 말씀하신 것처럼 이 교사 출신이라는 것도 좀 너무 좀 충격적이고 누구보다도 이제 법을 잘 지켜야 되고 학생들에게 뭔가를 가르쳤던 분이지 않습니까?
네. 음. 네.
이런 분이 한 번도 아니고 이미 그 휴대폰 안에서 또 다른 불법 촬영물들이 나왔다라고 하는 것.
네.
이게 범죄가 된다는 걸 몰랐을 리 없지 않습니까?
음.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도 무슨 생각을 했던 것인지 또 시의회에서는 의장 명의의 이제 사과문과 함께 재발 방지와 성교육 관련 뭐 교육을 실시하게 때려냈는데 이렇게 한다고 해결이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좀 초장에 이게 좀 강력한 뭔가 좀 필요한데 시민들 입장에서는 씁쓸해도 너무 씁쓸한 그런 소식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네. 예, 이것도 정말 충격적이지만 또 그동안 보면 구의회 같은 데서도 이거 무슨 하는 일들이 또 일어나고 있었거든요.
네네.
좀 어떤 대책이 있어야 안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런 일이 자꾸 일어나니까 자꾸 지방에 대한 불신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의원들의 자질 논란도 이야기되는 거고요.
네.
이 선출직 공직자라고 하는 건 권리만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네.
당연히 의무가 있는 건데 이런 부분에서 모범을 보이는 건 너무 당연한 거고, 그래서 이런 범죄에 연루되거나 뭐 들키지 않으면 된다 이런 인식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본인들의 자리는 본인들이 마른다는 의식이 좀 필요한 거고, 자꾸 뭐 이렇게 본 의원은 이런 얘기만 할 게 아니라
음.
네.
정말 그 이 가중 처벌할 수 있는 이런 선출직 공직자들의 이런 비행에 특히 이제 성과 관련되는 문제에 대해서는 가중 처벌할 수 있는 이런 부분도 필요하고, 정당에서도 사전 교육이라든지 철저한 이런 교육을 통해서 공천 과정에서라도 이런 의식을 좀 투철하게 주의시키는 뭐 그런 방법도 좀 더 강력한 방법이 어쨌든 필요해 보입니다.
네네. 음.
여기까지 부산YMCA 오문범 사무총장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